시편 1장 제1권 복 있는 사람은 악한 사람들의 꾀를 따라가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으며 남을 업신여기는 사람들과 자리를 함께하지 않고 오직 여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밤낮으로 깊이 생각하는 자로다 그는 시내가에 심은 나무가 계절에 따라 열매를 맺고 그 잎이 시들지 않는 것처럼 하는 일마다 모두 잘 되리라. 악인은 그렇지 않으니 그저 바람에 날려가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이 심판을 받을 때 죄인들은 의인의 모임에 참석하지 못하리라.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보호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라. 시편 2 장. 어째서 나라들이 술렁거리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꾀하는가? 세상의 왕들이 자기를 내세우고 통치자들이 모여 여호와와 그 기름분 기름 부음 기름 받은 일을 거스르며 저들의 사슬을 끊자, 저들의 족쇄를 던져버리자 하는구나. 하늘에 앉으신 분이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피웃으시리라 그러고는 진노하셔서 그들을 꾸짖고 그들을 놀라게 하시며 내가 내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노라 하시리라 내가 이제 여호와의 율례를 선포하리라 그분께서 내게 말씀하셨도다 내가 오늘 나, 너를 낳았노라 내게 구하여라 그러면 내가 이방 민족들을 네게 기업으로 주어 온 세상이 네 소유가 되게 하리라. 너는 그들을 쇠지팡이로 다스리며 토기장이가 차게 그릇을 부숴버리듯 그들을 부술리라 그러므로 너희 왕들아 지혜를 가지라. 너희 세상 통치자들아 경고를 들으라. 여호와를 경외하며 섬기고 떨며 환호하라. 그분의 아들께 입을 맞추라. 그렇지 않으면 그분이 진노하셔서 가는 길에 네가 멸망하리니, 그 진노는 급하시리라. 그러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은 모두 복이 있도다. 시편 3장 다윗의 시 아들 압살롬에게서 달아날 때 지은 시 여호와여 내게는 적들이 어찌 이 많습니까 나를 거스르고 맞서는 사람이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를 두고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얻지 못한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여호와여, 주는 내 방패이시며 내 영광이시며 내 머리를 드시는 분이니 내가 여호와께 큰 소리로 부르짖을 때 주의 거룩한 산에서 내게 반드시 응답해주십니다. 내가 누워 잠들었다 깨어나는 것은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시는 것이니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거슬러 둘러싼다 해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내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주께서 내 모든 원수의 턱을 치시고 악인들의 이를 부숴주소서 구원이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백성에게 복을 내리소서. 시편 4장 의로우신 내 하나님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공경에서 나를 구원하셨으니 나를 가엽게 여기시고 내 기도를 들으소서, 사람들아, 언제까지 내 영광을 더럽히며 헛된 것을 사랑하며 거짓을 구하겠느냐? 여호와께서 그분을 위해 경건한 사람을 택하셨음을 알라. 내가 부르짖을 때 그분께서 들으실 것이라. 너희는 두려하며 워 죄를 짓지 말라. 자리에 누워 조용히 생각하라. 의로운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신뢰하라 많은 사람들이 누가 우리에게 선한 것을 보여 주겠는가 하오니 여호와여 그들의 빛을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기쁨을 주셨으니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합니다 내가 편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한 곳에 살게 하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뿐이십니다 시편 5장 다위세시 지휘자를 따라 관악기에 맞춰 부른 노래 여호와여 내 말에 귀를 기울여 주소서 내탄식 소리를 들어주소서 내왕내 하나님이여 내가 죽게 기도하오니 도와달라고 외치는 내 울음, 울부짖음에 귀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아침마다 내 목소리를 들으시니 아침에 내 간구를 주께 아뢰고 주의 응답을 기다립니다. 주는 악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니 악인이 주와 함께 있지 못할 것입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이 주 앞에 서지 못하리니 이는 주께서 악을 행하는 모든 사람들을 미워하시기 때문입니다. 주께서는 거짓말하는 사람들을 멸망시키시고 다른 사람의 피를 속이 흘리고. 여기는 사람들을 미워하십니다. 그러나 나는 주의 크신 은혜를 입고 주의 집에 들어가 경외하는 마음으로 주의 거룩한 성전을 향해 경배할 것입니다. 여호와여 내게 적들이 있으니 나를 주의 의로운 길로 인도해 주시고 내앞내 얼굴 앞에 주의 길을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한마디도 믿을 수 없고 그들의 생각은 멸망으로 인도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며 그들의 혀는 거짓말만 합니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멸망시키소서. 자기 꾀에 스스로 빠지게 하소서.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죄들이 있으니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죽게 반역했습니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사람들은 모두 기뻐하고 기쁨에 겨워 소리치게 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보호해주소서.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주 안에서 즐거워하게 하소서. 여호와여, 주께서는 분명히 의인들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두르듯 주의 신실하신 사랑으로 그들을 둘러 주실 것입니다. 시편 6장 다윗의 시 지휘자를 따라 현악 스민인의 맞춘 노래 여호와여 주의 노여움으로 나를 구짓지 마시고 주의 분노로 나를 벌하지 마소서 여호와여 내가 쇠약하오니 나를 가볍게 여기소서 여호와여 내 뼈들이 고통당하고 있으니 나를 고쳐 주소서 내 네, 영혼이 몹시 떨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언제까지입니까 여호와여 돌아오셔서 나를 구하소서 주의 신실하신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죽으면 아무도 주를 기억할 수 없으니 누가 무덤에서 주를 찬양할 수 있겠습니까 나는 신음하다 지쳐버렸습니다 내가 밤새도록 울어 눈물로 침대를 적셨으며 내 이불도 푹 젖었습니다 내 눈은 슬픔으로 희미해지고 내 모든 적들 때문에 약해졌습니다. 너의 악을 행하는 모든 사람들아, 내게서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청을 들으시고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시니내 모든 적들이 두려워하며 부끄럼을 당한 후곧 물러가리라. 사위세 시가욘 벤야민 사람 구시에 관해 여호와께 노래한 곡 시편 7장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믿습니다. 나를 쫓는 모든 사람들에게서 나를 구원해 건져 주소서. 그렇지 않으면 나를 구해줄 이가 아무도 없으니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물어뜯고 갈기갈기 찢어 놓을 것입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만약 내가 이 일을 했다면. 그래서 내 손에 죄악이 있다면, 내가 만약 나와 화해한 사람에게 악한 행동으로 갚았거나, 내 적에게 아무 이유 없이 빼앗은 것이 있다면, 내 적이 나를 쫓아와 붙잡게 하소서. 그가 내 영혼을 짓밟아 나를 땅속에 붙게 하시고, 내 영광이 먼지 속에 있게 하소서. 여호와여, 진노하며 일어나소서. 내 적들에 맞서 일어나 싸워 주소서 내 하나님이여 나를 위해 일어나 심판을 명하소서 민족들 가운데 보인 무리가 주를 애워싸리니 그들을 위해서 높은 자리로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그 민족들을 심판하시니 여호와여 내 의에 따라 내 안에 있는 내 성실함에 따라 나를 판단하소서 악인들의 악을 끊으시고 의인들을 세워주소서 이는 의로우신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살피는 분이시니기 때문입니다 내 방패는 마음이 올바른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은 공정한 재판장이시오 악인들에게는 날마다 분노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람이 니우치지 않으면 그 칼을 가실 것이며 그 활시위를 당겨 준비하십니다. 하나님이 죽이는 무기를 준비하시며 보라사를 당길 채비를 하고 계시도다. 보라, 악인이 악을 품고 있으며 해악을 잉태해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땅을 파서 웅덩이를 만들더니 자기가 만든 웅덩이에 자기가 빠졌도다. 자기가 꾸민 재난이 자신의 머리로 떨어지고 그 포악함이 그의 정수리에 떨어지리라. 내가 의로우신 여호와를 찬양하고 지극히 높으신 여호와의 이름을 노래하리라. 시편 8장 다윗시 깁디스에 따라 악장에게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장엄한지요. 주께서 그 영광을 하늘 위에 두셨습니다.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찬양하게 하셨으니 주께서 대적들과 원수들과 보복하는 사람들을 잠잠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달아 놓으신 달과 별들을 생각해 봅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이렇게 마음을 쓰시며 사람이 과연 누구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돌봐 주십니까? 주께서 사람을 하늘에 있는 존재보다 조금 못하게 만드시고 영광과 존귀함에 관을 씌우셨습니다. 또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사람이 다스리게 하시고 모든 것을 사람의 발 아래 두셨습니다. 곧 모든 양들, 소들, 들짐승들, 공중의 새들, 바다의 물고기들, 바닷길을 헤엄쳐 다니는 모든 것들을 다스리게 하신 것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장엄한지요. 시편 9장 지휘자를 따라 아들의 죽음이라는 곡조에 맞춰 부른 다윗세시오 여호와여 내가 온 마음을 다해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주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내가 모두 말하겠습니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가장 높으신 주의 이름을 찬양하겠습니다. 주 앞에서는 내 적들이 뒤돌아서다가 넘어져 멸망할 것입니다. 주께서 내 권리와 내 사정을 변호해 주셨으며 주의 옥좌에 앉으셔서 나를 의롭게 심판하셨습니다. 또 이방 민족들을 꾸짖으시며 악인들을 멸망시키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어버리셨습니다. 적들이 멸망해 영원히 사라지고 주께서 그들이 살던 성들을 풀이쩍 뽑으셔서 이제 아무도 그 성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오직 여호와만이 영원히 다스리십니다. 여호와께서 심판하시기 위해 옥자를 준비하셨습니다. 주께서는 세상을 의롭게 심판하실 것이며 모든 민족을 다스리실 것입니다. 여호와는 억압받는 사람들의 피난처이시며 환난 때 피할 요새이십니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사람들은 주를 신뢰할 것입니다. 이는 주를 찾는 사람들을 주께서 결코 버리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주께서 하신 일들을 온 세상에 선포하라. 살인자에게 복수하시는 하나님께서 고통당하는 사람을 기억하시며 그들의 울부짖음을 모른 척하지 않으시리라. 오 여호와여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괴롭히는지 보소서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죽음의 문에서 나를 들어올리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시온 성문들에게서 에서 주를 높이 찬양하며 주께서 나를 구원하신 일을 찬양하며 기뻐할 것입니다. 이방 민족들은 자기들이 판 구덩이에 빠졌으며 자기가 천은 그물에 발이 걸렸구나. 여호와께서 의로운 재판으로 자신을 알리셨으니 악인이 자기 손으로 한 일로 덫에 걸렸도다. 히카욘 셀라. 악인들은 지옥으로 갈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은 모든 민족들도 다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궁핍한 사람들이 항상 잊혀지지는 않을 것이며 가난한 사람들의 소망이 영원히 없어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사람이 승리하지 못하게 하시고 이방 나라들이 주 앞에서 심판을 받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이 두려움에 떨게 하시고 자기들이 한낱 사람일 뿐임을 알게 하소서. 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 계시며, 어찌하여 내가 어려울 때 숨어 계십니까? 악인들이 교만해 가난한 사람들을 학대하니, 악인들이 자기 꾀에 넘어가게 하소서. 악인들은 그 마음에 품은 악한 생각을 자랑하고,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욕심 많은 사람들을 축복합니다. 악인들은 교만하고 거만해 살아 하나님을 찾지도 않으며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길은 항상 잘 되고 추의 심판은 저 멀리 있어 그들에게 미치지 못하니 악인들은 모든 반대자들에게 코 숨만 칩니다. 그는 마음속으로 나는 절대 흔들리지 않으리니 내게 어려움이 어디 있겠는가 합니다. 그 입은 저주와 거짓과 위협으로 가득 차 있고, 그 혀에는 해악과 허영이 있습니다. 그는 으슥한 뒷골목에 앉으며 은밀한 곳에서 죄 없는 사람들을 죽입니다. 그가 노리는 것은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그는 굴 안에 있는 사자같이 조용히 웅크리고, 가난한 사람을 잡으려고 기다리다가, 가난한 사람을 잡으면 그물로 덮쳐 끌고 갑니다. 그 잡힌 사람은 굽실거리며 비굴하게 살다 결국에는 그힘 있는 사람 때문에 쓰러지게 됩니다. 그 마음 속으로 하나님이 잊어버리셨다. 그분이 얼굴을 숨기시고 보지 않으시리라 고합니다. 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오 하나님이여 주의 손을 높이 드소서 힘없는 사람들을 잊지 마소서. 어째서 악인들이 하나님을 모독하게 놔두십니까. 그들이 속으로 주께서 벌을 주지 않으시리라고 합니다. 그러나 주께서는 그것을 보셨습니다. 그 학대와 억울한 것을 보시고, 주의 손으로 갚아 주시려고 하시니 가난한 사람들이 그 몸을 주께 맡깁니다. 주께서는 고아들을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악인들과 악을 행하는 사람들의 팔을 부러뜨리소서 모두 없어질 때까지 가감을 들쳐내소서. 여호와께서는 영원토록 왕이 되시리니 이방 민족들이 그 땅에서 사라질 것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는 힘없는 사람들의 소원을 들으셨습니다. 주께서 그들을 위로해 주시고 그 울부짖음에 귀기울이시어 고아들과 억압당하는 사람들의 변호를 맡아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세상에 다시는 억압당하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